쿠팡에서 주문한 우유가 도착해서 언박싱 하겠습니다. 상자 열어보겠습니다. 내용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상자에서 내용물 모두 꺼냈습니다. 서울우유 멸균, 개당 용량은 1리터이고요. 1리터들이 10팩, 가격은 29,070원 줬습니다. 우유 한 팩 개봉해 보겠습니다. 자르는 선이 이렇게 있네요. 그래놀라입니다. 1리터 우유는 이런 식으로 아침에 시리얼 이렇게 말아먹기 위해서 샀답니다. 여러분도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